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충격을 불러일으킨 사건이 터졌다. 바로 트로트계의 아이콘 이찬원의 공식 계정이 업데이트되면서 팬들에게 미공개 자료가 드러난 것이다. 이번 업데이트는 그동안 비밀스럽게 유지되어 온 정보들에 대한 단서가 풀린 순간으로 기록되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의 계정에 새롭게 추가된 콘텐츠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으며 그 속에 담긴 의미를 두고 다양한 추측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그렇다면 이 미공개 자료의 실체는 무엇이며 팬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보인 이유는 무엇일까? 이번 분석에서는 그 배경과 함께 이찬원 공식 계정 업데이트가 가져온 파급력을 논의해본다. 이찬원의 공식 계정 업데이트는 팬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이었다. 그의 에스엔에스 계정은 그동안 꾸준한 활동을 보여주었으나 이번처럼 팬들에게 새로운 자료를 공개하는 경우는 드물었다. 이찬원의 소속사 측에서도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 사전 예고 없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팬들의 기대와 궁금증은 더욱 커졌다. 그렇다면 왜 이번 업데이트가 그렇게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졌을까? 그 이유는 바로 이찬원이 공개한 자료들이 단순한 이미지나 영상이 아니라 그의 미래 활동과 관련된 힌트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몇몇 팬들은 이번 업데이트는 이찬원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와 관련된 정보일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고 있다. 이찬원의 공식 계정에 공개된 사진 속에서 다수의 음악 관련 장비와 스튜디오의 모습이 포착되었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가 새로운 앨범을 준비 중일 가능성에 대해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이찬원의 공식 계정 업데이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열띤 반응을 보였다. 특히 그의 미공개 자료가 드러난 직후 팬들은 기대와 흥분으로 가득 찬 댓글과 게시글을 쏟아냈다. 이찬원이 드디어 돌아온다. 그가 준비 중인 새로운 프로젝트는 무엇일까? 등의 반응이 주를 이루었다. 이처럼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향한 기대감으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팬들이 이번 업데이트를 단순한 정보 공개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뒤에 숨겨진 깊은 의미를 해석하려는 노력이 이어졌다는 것이다. 팬들은 그가 공개한 이미지와 글귀에서 숨은 메시지를 찾으려 했으며 이를 두고 수많은 해석이 난무했다. 이번에 사용된 배경 색상은 그의 다음 앨범 컨셉을 암시하는 게 아닐까? 라며 여러가지 추측이 쏟아졌다.
이번 계정 업데이트를 통해 드러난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은 이찬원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의 계정에 올라온 자료들에서 음악적 변화의 조짐이 보인다는 것이 팬들의 주요 관심사였다. 이찬원은 그동안 주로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고수해왔지만 이번 업데이트에서 그가 새로운 장르나 스타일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 몇몇 팬들은 이찬원이 트로트의 틀을 넘어서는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준비 중이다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으며 그가 공개한 음악 관련 자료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와는 다른 감성적인 요소들이 엿보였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찬원의 이번 변화가 그의 음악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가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찬원의 공식 계정 업데이트 이후 팬들 사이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주제는 바로 그가 다음에 어떤 활동을 펼칠 것인지에 대한 예고다. 이번 업데이트는 이찬원의 다음 활동을 암시하는 중요한 단서들을 제공하면서 그의 미래 활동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그렇다면 이찬원의 다음 스텝은 과연 무엇일까? 그가 준비 중인 프로젝트와 새로운 방향성에 대해 심도 깊게 분석해보자. 이찬원의 공식 계정에서 업데이트된 자료 중 팬들의 눈길을 끈 것은 다름 아닌 특정 이미지와 문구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공개된 이미지는 단순한 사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으며 팬들은 그 속에서 이찬원의 향후 활동에 대한 힌트를 찾으려는 시도를 이어가고 있다. 특히 음악 관련 장비와 스튜디오에서 찍힌 사진들은 그의 다음 앨범 작업이 본격화되고 있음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다. 이번에 공개된 문구 중 일부는 새로운 감성, 더 강렬한 에너지라는 문장이 포함되어 있어 팬들은 이 문구가 그의 음악 스타일에 대한 변화와 발전을 의미한다고 생각하고 있다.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에서 더 감정적인 깊이와 강렬한 표현을 담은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예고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이찬원이 기존의 감성적이고 따뜻한 트로트 스타일에 머무르지 않고 더 큰 도전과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인 것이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다음 앨범에 대해 매우 큰 기대를 하고 있다. 특히 더 강렬한 감성이라는 문구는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그의 음악적 성숙과 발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이 단순히 트로트 스타로서의 이미지에 안주하지 않고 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줄 것이라는 예상이 주를 이루고 있다.
또한 그가 음악적으로 성숙해지면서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할 가능성도 열려있다. 이찬원은 그동안 트로트 장르에 충실한 활동을 펼쳐왔지만 그의 음악적 역량은 단순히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이미 다양한 무대에서 노래를 소화하며 그만의 독보적인 보컬과 감성으로 주목받아왔다. 이러한 점을 미루어 볼 때 그의 다음 앨범이 더욱 성숙하고 다채로운 감성을 담아낼 것이라는 분석은 설득력이 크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그의 트로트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 그의 보컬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심지어는 록 음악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트로트에만 머물지 않고 더 넓은 음악적 영역에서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공개된 자료는 그가 기존의 트로트에서 벗어나 새로운 장르에 도전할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인다. 특히 팬들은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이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더 폭넓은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다. 이찬원은 그의 특유의 따뜻한 보컬과 감성적 표현력으로 이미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앞으로도 그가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더 많은 팬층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이찬원의 다음 활동에 대한 팬들의 관심은 스케줄과 관련된 소문으로도 이어지고 있다. 그의 소속사는 이번 업데이트에서 구체적인 일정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팬들은 이찬원의 향후 활동에 대한 추가 정보가 곧 공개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다. 특히 그의 앨범 준비와 관련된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이찬원이 대규모 콘서트나 팬미팅 등 더 큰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을 것이라는 소문을 퍼뜨리고 있다. 이러한 소문들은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으며 그의 공식 스케줄이 공개되면 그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질 것이다. 특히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가 준비 중인 프로젝트들이 팬들과의 교감을 바탕으로 한 특별한 이벤트일 가능성도 있다. 그의 스케줄이 공개되면 팬들은 그의 다음 활동을 더욱 적극적으로 응원할 준비를 할 것이다. 이찬원의 다음 활동에 있어 팬들과의 상호작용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그는 그동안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끊임없이 성장해왔으며 이번 업데이트 또한 팬들에게 직접적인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찬원의 공식 계정 업데이트 이후 팬들은 그의 계정에서 더 많은 상호작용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그의 팬들은 이찬원이 다음 활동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다. 이는 새로운 콘텐츠와 이벤트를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이찬원은 그동안 온라인 팬미팅, 에스엔에스 소통, 다양한 팬이벤트 등을 통해 팬들과의 교류를 활발히 해왔으며 그의 다음 활동에서도 이러한 상호작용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